나 진짜. 우리 어디 숨어서 쏘냐?
우리는 그냥 여기 있으면 돼. 짱 박혀 있어.
어디가 좋을까?
아니, 여기 지붕을 왜 못 올라가게 하는 거야? 비행기 온다.
어,
여기 창고로 딱 하나 떨어뜨리면 좋겠구만.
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요.
자, 보자. 비행기가 보급을 줄 수 있어, 지우라. 지붕 떨궈야 되는데. 안 떨군다. 떨궜다, 떨궜다, 떨궜다.
떨궜다.
야, 겁나 가까워. 두 개 떨궜다.
근데 아까 여기 좋아.
두 개.
하나는 먹을 수 있겠다.
두 개
가까운 거 하나 먹어. 아까 1번 핀 있는 데 있었거든. 조심해야 돼.
어. 연막 있어, 연막? 난 안 먹을래.
야, 이걸 왜 안 먹냐. 바로 앞에 떨어뜨린 거를.
그러니까 가서 먹으라고 양보하는 거잖아. <laughs> 우리 주리 한 말 들었어? 양보가 무슨 쫄보라서 그렇지.
아, 여기 있다.
예.
2번 핑에 2명.
하나 더 먹어.
먹자, 먹자.
좋은 거 있습니까? 남는 거?
좋은 거 있으면 얘기해주고.
아직 오지도 않았다, 야.
아, 하나 멀리, 조금 멀구나. 2번 핑에 2명 조심.
아, 왜 뭐 밖에다가 떨궈가지고.
음.
MG, 오, 그. 이렇게 필요 없고, 수직 그리고 MG.
2번 핑까지 조금씩 쪼여온다. 2번 핑에서 한 파티 내려와요. 자기장 끼고.
P90 나왔다, P90.
오,
P90이 뭐야?
오, 새로운 신규총 빨리 와.
아,
이거 뭐야, 어?
탄이 다른 탄이야, 그 탄은. 그 탄, 먹고 와.
알아요. 이거 AR이에요, 뭐예요?
나이스 이게.
SMG인데, SMG.
아, 안 먹어, 안 먹어.
SM, 야, SMG 좋아, 그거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먹어.
가까운 데서 어차피 해야 될 거잖아, 마지막엔.
아, 네, 알겠어요.
지금, 몇 명이야? 7명 남았네?
음.
이쪽 2번 핑에서 하나 와요.
뭐야?
한 명 잡았음.
오케이. 야, 그럼 이쪽은 하나도 없네.
5명 남았음.
아이고, 아이고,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, 나 살려.
4명 남았음.
언덕에.
아, 헬기가 이쪽에 있구나. 우리 근데 가야 되네.
언덕 어디?
2번 핑의 연막.
연막이 하나 있어. 내가 몇 대 때렸는데 많이 맞았을 거야.
우리가
용환 지금 어디 보고 있어?
언덕이 언덕. 언덕에 있어요.
난 2번 핑 보고 있음. 2번 핑에 있다.
요 나무에 있네, 요 나무.
비팩이다. 씨.
Nice kill. 150m headshot.
자, 셋 남았어, 셋. 요 언덕이 하나 있고.
얘가 이쪽을 보고 있었는데 그럼?
야, 가야 돼.
이쪽에 연막 하나 있다. 2번 핑에 연막.
네.
원 안에 있나 보다.
돌아서 가야 되겠는데.
일단 들어가야지. 셋 남았으니까
얘네 싸우는 거야?
언제 이렇게 왔었어, 이거?
원이 대충 어디? 연막이야?
그 연막, 연막, 연막.
왼쪽도 있네, 연막.
이건 우리가 먹었다. 씨.
시작하자마자 치킨이야?
또 있다. 한 방.
예.
라스트 하나.
야, 나
라스트 어디? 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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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왼쪽 연막, 왼쪽 연막.
어디, 어디? 왼쪽 연막?
폭 갔어요?
아니야? 왼쪽 연막 아니었어?
거기 기절이야. 거기 기절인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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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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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기절이야?
완전 왼쪽.
아, 완전 왼쪽에
하나 남은 거잖아. 그럼 달려들어.
한 명 남았어. 한 명.
아니, 아니, 여기 있었어? 나 못 봐서 그래. 어디야?
야, 이거 P90 좋은데?
달려들어.
야, 그래, 여기 완전 왼쪽.
어, 나 쏜다, 나 쏜다. 나 쏘잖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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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, P90으로 죽여보자, 씨, 이 새끼.
가자.
내가 어머 사격 해줄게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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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와중에 날 쏘냐 너는? Help!
미안해.
Help!
오예!
와우.
내가 끝냈어!
어우, P90 파워 장난 아닌데. 아, 이거는 MG구나.
어? 어,
아, 스샷.
빵킬 치킨, 빵킬 치킨.
못 봤어.